이 문제도 나머지 정리와 미분을 응용한 문제가 되겠죠. 먼저 식을 만들어 보게 되면 x의 4승 더하기 ax제곱 더하기 b라고 하는 것이 x-1의 제곱으로 나눠두게 되면 몫이 있을 테고요. 나머지가 나와 있죠. 현재 6x 더하기 5라고 나와 있습니다. 나머지 정리 관한 식은 항상 우리가 항등식이기 때문에 우리가 x에 1을 대입하게 되면 qx가 뭔지 잘 모르지만 이 식이 전체가 다 날아가게 되겠죠. 그래서 x에 1을 대입하게 됩니다. 1 더하기 a 더하기 b가 현재 11이 될 수 있겠죠. 그래서 a 더하기 b는 이제 10입니다. 또 역시 항등식이기 때문에 우리가 양변을 미분해도 이 식은 크게 변하지 않습니다. 2ax가 되겠고요. 는 앞에 거 미분, 뒤에 거 그대로가 되겠고요. 그 다음은 이제 앞에 거 그대로 뒤에 거 미분이 되고요. 플러스 6 이렇게 되겠습니다. 또 1을 대입하게 되면 또 다시 x에 1을 대입하겠죠. 1을 대입해야지만 우리가 이 식들을 다 0으로 만들 수 있기 때문에 대입하는 것이 되겠죠. 그래서 이제 4 더하기 2a는 다 0이 되게 되고 6만 남아서 2a는 2, a는 1이 나왔고요. 여기 대입하게 되면 우리가 a는 1이니까 b는 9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a 곱하기 b의 값은 그래서 1 곱하기 9니까 9가 될 수 있겠죠. 정답은 9가 되겠습니다.